오좋다! 주머니 턱피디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오토막! 턱피디의 오 분 토막 상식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요즘 이렇게 댓글을 보면, 이 사육 가이드 댓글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참 많은 질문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, 핫존과 쿨존은 어떻게 나눠요? 핫존과 쿨존은 왜 필요해요? 이 두 가지 오늘의 주제입니다. 핫존과 쿨존. 자, 핫존과 쿨존 무엇일까요? 바로 뜨거운 곳과 차가운 곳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핫존과 쿨존, 이해하기 쉽게 냉탕과 온탕입니다. 이게 도대체 왜 필요한 것인가? 그것을 알아보려면 정말 원초적으로 접근해 봐야 됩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핫존 쿨존을 얘기할 때 어떤 동물들을 얘기할 때 얘기할까요? 뭐 강아지? 새? 아닙니다. 그렇습니다. 바로 그쵸? 파충류 양서류입니다. 일단 뭐 계속 파충류 양서류 얘기하면 힘들기 때문에 파충류로 통합해서 말하겠습니다. 제 맘대로, 예, 제 맘대로요. 자, 파충류는 바로 변온동물입니다. 변온동물. 어른들이 옛날부터 저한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. 아, 뱀은 냉혈동물이야, 냉혈동물. 그리고 막 주변에 막 매정한 사람, 엄청 매정한 사람이 있으면 저 새끼는 피도 눈물도 없어. 그래서 이 냉혈동물이라 하는 게 즉 변온동물입니다. 그러니까 냉혈동물이라는 표현보다는 변온동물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. 변온동물이라 함은 스스로 체온을 제어하지 못해서 이 녀석들이 살기 위한 체온을 유지하려면 체내 말고 체외 외부의 다른 열을 통해서 체온을 유지하는 동물들입니다. 자, 예를 들어 사람은, 우리 인간은 아플 때, 뭐 열이 날 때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적정 체온을 유지합니다. 하지만 이 파충류, 양서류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키울 때 사육장에 핫존과 쿨존 이 두 가지의 온도를 제공해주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핫존에는 베스킹 스팟 같은 상부 열원 또는 전기장판 같은 하부 열원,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일정의 따뜻한 온도를 핫존에 유지해줍니다. 그 반대로 어떠한 열원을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쿨존을 자연스럽게 제공해줍니다. 그래서 열원을 쓰는 곳은 핫존, 사용하지 않는 곳은 쿨존, 자연스럽게 나누어집니다. 아, 근데 열원만 사용하면 됐지 왜 쿨존을 제공해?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그 생각을 하셨다면 바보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. 스스로 몸의 온도를 제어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몸이 데펴지면 본인이 또 식힐 곳이 필요한 것이죠. 이렇게 파충류들은 핫존과 쿨존을 오가며 본인이 살기 좋은 온도를 유지하고 삽니다. 그러니까 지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둘 다 제공해줘야 되는 것이고요. 부럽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핫존과 쿨존은 그럼 어떻게 나눠? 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, 아 그리고 또 쉽게 하는 꿀팁을 드린다면, 만약에 내가 어떤 동물이 됐건 간에 두 자에 키운다, 두 자에 키운다 하면 이 한쪽 끝, 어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뭐 상관없습니다. 한쪽 끝은 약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열원을 제공해줍니다. 그럼 반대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나머지 부분은 열원을 사용하지 않겠죠.
그렇게 되면 쿨존이고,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상관없으니까 한쪽에만 몰아서 열원을 제공해주는 게 좋고, 그럼 자연스럽게 가운데는 열원을 쓰지 않는 게 좋겠죠. 그러니까 가운데 쓰는 방법은 뭐 상관은 없겠지만 별로 쿨존 핫존 나눌 땐 좋지 않습니다. 한쪽에만 몰아서 한쪽에만 몰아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상부 열원의 종류와 하부 열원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오구만입니다.